안녕하십니까, 술아재입니다. 오늘 해보려고 하는 거는 재료 보시면 알겠지만 쌀국수입니다. 베트남 쌀국수. 뭐 재료는 마트에서 다 사오면 됩니다. 요거는 청정원에서 나온 베트남 쌀국수 소스인데 여러가지 먹어본 결과 이게 제일 맛있습니다. 베트남 쌀국수에 제일 가까운 맛이 나더라고요. 그 향도 좋습니다. 요거 한 병이 4인분 양이거든요. 그리고 요 면은 요거 한 봉지가 2인분입니다. 그러니까 요거 한 병이면 2인분짜리 면을 두 번을 요리해 먹을 수 있어요. 예, 제가 한 번 이미 해 먹었거든요. 한 번 남은 거예요. 그리고 요거는 숙주. 2인분 기준에 요 숙주 한 봉지 다 넣으면 됩니다. 뭐 고기 넣어도 되고 해산물 넣어도 되는데 저는 그냥 라이트하게 새우 넣어서 먹으려고요. 이거는 페퍼론치, 좀 밍밍한 맛이 있으니까 매운맛을 좀 더 하려고 요거 하고 한 거고, 조리법은 상당히 쉽습니다. 라면 끓이는 거하고 똑같습니다. 이 가위가 어디 갔노? 아이고. 보시다시피 면이 굉장히 얇거든요. 이거는 물에 삶으면 안 됩니다. 그냥 찬물에 불리기만 해야 됩니다. 요렇게 찬물이거든요. 넣고 1시간 이상 불려주면 흐물흐물해집니다. 흐물흐물해도 막 불고 안 그래요. 오래 놔둬도 돼요. 1시간 뭐 3시간 놔뒀다 뭐 불고 뭐 흐물해지고 그런 거 없습니다. 놔두면 됩니다. 그냥 걱정하지 마시고. 그 다음에 라면 끓일 때 제일 중요한 거, 물 작게 넣으면 되죠. 그죠? 요게 반병이 2인분이랬어요. 자, 물량은 제가 요렇게 요거를 한 1인분 정도로 칠 거거든요. 일부러 이렇게 조금 남은 거를 물병을 이래 가져왔습니다. 물 얼마나 넣는지 보여드리려고. 이 정도 넣고, 너무 많나? 물은 최대한 좀 적다 싶을 정도로 넣는 게 맛있죠. 그죠? 요거는 2인분 남은 거니까 요 다 부으면 되겠죠. 이렇게 다 붓고 이제 끓이면 됩니다. 예, 이제 라면 육수가 끓고 있고 면도 보십니까? 보이십니까? 잘 불었죠. 그죠? 요래 하면 됩니다. 요래 하면 다 끝난 겁니다. 자, 끓는 면에 새우 뭐 좋아하는 만큼 새우 몇 마리 이어주고 계속 끓게 놔두면 되죠. 그죠?
새우 넣고 그 다음에 면을, 아휴, 이것도 많이 물라니까는 부담스러워서 조금만 먹어야 되겠다. 노래 건지 갖고 그릇에 물을 빼고 면에, 자, 면을 이제 먹을 접시에 담고, 그 다음에 이 고추, 베트남 고추 이거, 요거를 저는 몇 개만 이렇게 부숴 가지고, 이거 냉동새우를 넣었잖아요. 그래서 국물이 좀 더 끓어야 돼요. 끓으면은 이 숙주를 통째로 넣을 겁니다. 그냥 지금 넣을까? 뭐 다 씻어져 있으니까 그냥 그래, 통째로 다 넣고 다시 한번 뜨끈하게 끓을 때까지. 왜냐하면 국물을 뜨끈하게 먹고 싶거든. 조금이라도 미지근한 국물이 싫잖아요. 그래서 그냥 이렇게 하는 겁니다. 자, 됐습니다. 국물 다 끓었습니다. 그러면 요래 해가 숙주 아직도 아삭아삭하죠. 요렇게 얹어주면 됩니다. 그럼 물 붓고, 새우도 있네. 국물 다 부어주고, 이러면 뜨거운 물에 국물이 또 불거든요, 면이. 그러면 아주 맛있습니다. 새우 위에 나온나? 어샤샤샤샤샤, 어샤샤샤. 자, 됐죠? 자, 이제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고고! 안녕하십니까, 술아재입니다. 베트남 쌀국수 먹어볼게요. 모든 음식은 조미료의 맛이기 때문에 소스만 똑바로 사면 그렇게 실패할 게 없습니다. 그냥 하면 됩니다. 면도 잘 불었고 소스가 제일 중요하다 했잖아요. 제가 처음에 보여드린 그 소스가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. 제 기준에는. 들어갈 때 그 쌀국수 가게에서 파는 그런 맛이 확 납니다, 입안에.
명색이 술안주인데 면이 맛있어갖고 한 잔도 안 먹고 면을 세 입이나 먹네. 이런 결례가 있나. 면아재도 아니고 술아재인데, 그죠? <clears throat> 저희 와이프가 베트남 쌀국수를 좋아하거든요. <clears throat> 근데 이제 코로나 때 뭐 식당 가기도 뭐 하고 하니까 집에서 이걸 제가 해줬어요. 되게 맛있다 하더라고. 이거 해먹고 나서부터는 그 쌀국수 집에서 외식을 한 번도 안 한 것 같습니다. 가끔 한 번씩 먹고 하는데. <clears throat> 주말에 제가 좀 시커멓게 탔죠, 그죠? 주말에 가족들하고 거제도 갔다 왔습니다. 거제도에 물놀이 하러. 하루는 바닷가에서 놀고 하루는 그 워터파크 가고 그랬거든요. 2박 3일 장모님 모시고 <clears throat> 우리 애들 다 데리고 2박 3일 성인 3명, 어린이 2명. 뭐 밥 한 끼 먹으면 뭐 점심이 됐든 저녁이 됐든 한 끼 먹으면 뭐 15만원, 20만원 기본이죠, 그죠? 그러면은 2박 3일 하면은 저녁 2번 먹어야 되고 점심 2번 먹어야 되고 아침 2번 먹어야 안 됩니까? 그죠? 아침은 간단하게 먹는다 치도 거기다가 물놀이 입장료 좀 비싸나? 암만 허접한 워터파크라도 입장료 5만원 다 넘죠? 1인당. 안 그래요? 그럼 5명이면 25만원. 뭐 할인 좀 받는다 치고 그 할인 뭐 얼마 해준다고. 그럼 워터파크 안에 가면 뭐 먹는 거 공짜가 다 사 먹어야지. 어? 발이라도 뻗고 누우려면 뭐 썬베드를 하나 빌리든 뭘 하나 빌리든 빌려야 될까 아이가. 그럼 5명 갔다 그러면은 물놀이 하는 데만 4, 50만 원 기본으로 깨지는 기라. 한 번 하루 노는데.
<coughs> 그러니까 2박 3일 노는데 숙박비하고 다 치면은 100만 원 갖고는 택도 없고, 100만 원 갖고는 미션 임파서블이다. 최소 150 이상, 200. 좀 잘 먹으면 그 이상. 와. 진짜 아빠들 등골 휜다니까. <clears throat> 어디 계곡 좋은 데가 있으면은 그거 갖고 그냥 텐트 치놓고 묵고 노는 게 제일 낫다, 내가 볼 때는. 아유. <coughs> 아, 근데 이거 소스가, 국물이 진짜 베트남 쌀국수 그 소스 같아요. 맛있어요. 예. 한번 해보세요. 청정원 거. 딱 끓이는 순간 베트남의 냄새가 확 온다. <laughs> 저는 그랬거든요. 어쩌면 좋노? 술안주 하려 했는데 술은 반도 안 먹는데 국수가 없다. 아, 이거 해장할 때도 좋습니다. 저처럼 땀 빡 흘리면서 국물 자시고 싶을 때, 괜찮아요. 하기야 뭐 집에 봉지라면 까면 되는데 뭐 이게 뭐 하려고? 응? 베트남 쌀국수 특별히 좋아하는 거 아니면 봉지라면이나 이거나 뭐. 그리고 요새 쌀국수 봉지라면도 많잖아. 근데 그런 거보다 맛있어요. 진짜 그 식당에 파는 맛 난다니까. <laughs> 믿거나 말거나 한번 해보시라고. 네, 그래 얘기합니다. 자, 그러면 아재 여러분들 오늘도 시원하게 한잔 하시고 내일 화이팅 하십시오. 화이팅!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